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예, 상자를 선물을 받았습니다. 어, 이거는 어, 동국도기 어, 이벤트 오백 명 이벤트 어, 거기에서 제가 이렇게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에 어떤 것이 들어있는지 한번 우리 어, 모든 분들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음, 선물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이 안에 어떤 토기가 어떤 화분이 들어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거기 이벤트에 할 때 여덟 개 주신다고 하셨거든요. 어머, 요것 좀 보세요. 먼저 다 풀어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덟 개라고 했는데요. 어, 이게 베트남 분도, 베트남 분도 있다고 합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어, 요게 베트남 분인 것 같은데요. 제가 풀어놓고, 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 음, 제가, 어, 이 동국토기 몰, 몰랐었거든요. 근데, 어, 우리 다육하우스님 그 방송을 보고 여기 이벤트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날 처음 들어가서 했는데 저에게 이렇게 행운이 왔어요. 정말 신기한 노릇이죠. 그래가지고 너무 기뻐서 제가 오늘 이렇게 언박싱을 합니다. 어머, 요거 정말 세트 화분인데 제가 세트 참 좋아하는데 너무 귀여운데요. 크기는 약간 작은 듯하고 큰 것도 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 풀어놨는데요. 음, 어, 요렇게 해서 여덟 가지가 아이고, 왔네요.
음, 이렇게 왔거든요. 어, 너무 예쁘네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어, 요거는 어디 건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국산 톡일 건지, 어, 제가 요거는 베트남 화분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요거는 베트남 화분인데 베트남 화분도 참 귀엽네요. 한번 사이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어, 제가 어, 사용하는 화분이거든요. 근데 어, 굉장히 저는 이거 여주에서 구입을 해왔는데 생각보다 안에가 굉장히 이게 물구멍, 이 물 빠짐도 괜찮고 해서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썼던 아이인데 어, 이렇게 선물을 받았네요. 한번 센치를 한번 재보면 어, 내경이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어, 높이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구까지 포함해서 어, 굉장히 쓸모 있고 어, 좋은 화분이에요. 제가 이렇게 써보니까 굉장히 가볍다면서도 어, 굉장히 실용성 있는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 사이즈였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도 제가 사용하는 어, 화분인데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주에서 제가 구입해 온 건데 구 센티미터, 어, 이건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조금 약간 높은 아이인데요. 요것도 시원해 보이면서 어, 요거는 좀 이게 뭐랄까 오돌도돌한 그런 부분은 있는데요. 요 아이도 제가, 요 화분도 제가 사용하는 화분이어서 어, 굉장히 좋고요. 음, 제 마음을 아셨는지 저 콩분 참 좋아하는데 이렇게 세트 화분으로 세트로 주셔가지고 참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아주 작은 미니 콩분이에요. 어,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높이는 육 센티미터인데요. 아주 정말 제 손에 싹 들어갈 수 있는 아주 귀엽고 앙증맞은 그런 두 개의 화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요게 아마 두 화분이 베트남 화분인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어, 지난번 제가 이거 옥천 자기야에서도 어, 사온 것 같은 그런, 어, 화분인데요. 음, 이거는 육 센티미터, 어, 구까지 팔 센티미터 하는 그런 화분인데, 요거는 미니분, 미니분이고요. 요것도 색감도 약간 보라색과 분홍색의 조화가 너무 예쁘게 나져 있는 그런, 어, 화분이에요. 그래서 요거 두 개 아마 이렇게 나란히 놓으면은 정말 예쁠 것 같고 괜찮은 것 같고요. 요거는, 어, 그냥 우리가 오, 어, 뭐라 그럴까요? 음, 이천 원짜리 포트 잘 심으면 딱 맞을 그런 사이즈의 화분인 것 같아요. 한번, 어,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팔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다리까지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주 괜찮은, 요런 화분은 정말 어느 뭐를 심어놔도 괜찮은 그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어, 우리 다육맘들이 많이 선호하는 그런 화분인데, 어, 여기는 재질은 가-, 거칠거칠한 그런, 어, 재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어, 여기도 안에도, 어, 유약이 안 발려져 있어 가지고 거칠은 거는 있는데, 어, 정말 우리 다육맘들이, 어, 쓰기 좋고, 어, 가, 어, 무게도, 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요거는 약간 넓적하고 요거는 길쭉하고, 정말 우리 동국토기에서, 어, 뭐라 그럴까요? 세트, 세트를 잘 구성해 주셔가지고 아마 걸이대에다가 놓으면 굉장히 이렇게 돋보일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 어, 여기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아, 높이는 아마 할 텐데 여기는 팔 점 오 센티미터 해서 이렇게 오늘 제가, 어, 동국토기 거기 이벤트 오백 명 이벤트 당첨돼서 이렇게 택배가 오늘 저한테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제가, 어, 한번 이렇게 언박싱 하면서 화분 언박싱 한 지 꽤 된 것 같은데 이렇게 저에게 귀한 선물이 와서 오늘 이렇게 언박싱으로 우리 다육맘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답니다. 여기에다가 정말 예쁜 아이들 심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되시길 바라면서 안녕히 계세요.